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심말려드리는 코인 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아이콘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콘 기존의 저항 구간 뚫고 걔속 상승 나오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추가적인 펌핑 분명히 나올 것인데 그렇다면 현재 317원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고 대응해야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오늘 저와 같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결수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도 지금 경험하고 계시듯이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야 하위 알트코인들도 눈치를 보면서 핑퐁 핑퐁 상승을 주고 있다는 것을요. 그렇다 보니 앞으로 대장인 비트코인이 지속적인 상승 패턴을 보여줄지 알아봐야 할 텐데요. 최근 금리 동결이라는 이슈와 파월의 추가적인 긴축을 예고하는 말들을 함으로써. 주식시장은 상승 후 조정을 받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내용들로 인해서 순차적으로 어마무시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 FTX 파산 사태로 인해서 코인 시장의 겨울이 왔었지만 현재 SEC의 게리겐슬러 위원장이 FTX를 재개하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취지의 발언으로 장밋빛 전망이 보여지고 있는 코인 시장에 추가적인 온기를 불어넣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전쟁이 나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자산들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될 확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전쟁 중에 현금이나 금과 같은 물건들을 들고 이동한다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금과 같은 값어치를 갖고 있는 비트코인이 전쟁 중인 국가에서도 각광받고 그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거래량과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내에서도 암호화폐 지지자인 톰 에머 의원이 미국 하원의장으로 출마함으로써 코인 시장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톰 에머 의원이 게리 캔슬러 SCC 위원장에게 여러 차례 걸쳐 조속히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라고 촉구할 정도로 친 암호화폐 정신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 하원의장이 이런 발언이나 행동들이 왜 그렇게 파급력이 있냐라고 말씀드리자면 미국에서도 하원의장이라는 자리는 미국 대통령, 미국 부통령, 그리고 미국 하원의장이 이런 순서로 서열 3위의 파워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이슈만으로 시장을 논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시장상을 들여다보게 되면 뉴욕주 검찰은 암화폐 거래소 재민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 암화폐 대출업체 제네시스를 사겸위로 기소했다라는 내용으로 검찰은 새 회사가 최소 2만 9천 명의 뉴욕 시민을 포함한 23만 명 이상의 투자자에게 10억 달러 이상 사치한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합니다. 자, 소장에 따르면 제민이는 정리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디지시, 즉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소유한 제네시스의 자금을 빌려주었고 이 자금은 나중에 거래회사인 3리에로 캐피털 및 알라메다 리서치와 같은 거래 상대방에게 전해졌고. 결국 이 회사들이 파산했다라는 내용으로 현재 검찰이 이제민이와 디지털 커런시 그룹, 그 다음에 제네시스를 사기 혐의로 일단 기소를 했습니다. 현재로서는 SEC가 그레스케일의 모기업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이런 사기 혐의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그레스케일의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을 중단시키기에 충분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지지만 SEC는 여전히 현물 ETF를 승인할 수 있다라는 좀 여지를 남기는 내용으로 현재 코인 시장에 단편적인 찬물을 끼얹는 모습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악재들도 존재했지만 시장의 모멘텀은 그리 크게 동의하는 모습 없이 가야 할 길을 가득 조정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외에 각국 기관의 장밋빛 관심을 받고 있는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모니터링을 위해서 국제결제은행이 손을 걷고 알트라스라고 하는 비트코인 모니터링 플랫폼을 개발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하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파악하겠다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주고 있고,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는 내년 1월경으로 미뤄졌지만 이더리움 선물 ETF가 요번 10월달 안에 최소 2개 이상 상장돼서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서 거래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최근 상장된 이더리움 선물 ETF의 거래량이 부진하다라는 보고서가 발표되면서 알트코인들의 대장격인 이더리움의 부진으로 시장의 전망이 아무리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2017년도에도 CME 즉 시카고 선물 거래소에 비트코인 선물 ETF가 기관들의 관심을 얻기까지 수년이 걸렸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결과라고 보여지고 있고 점차적으로 충분한 유동성 확보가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지금 보여진 내용들로 봤을 때 100BTC 즉 비트코인 100개를 보유한 콜드월렛을 이 고래 주소로 간주하고 100BTC 이상을 보유한 지갑 주소를 고래라고 통칭합니다. 그런데 지난해 10월 이후 비트코인 총 공급에서 이 고래들이 통제하는 코인의 비율이 2.4% 상승한 41.1%로 상향 조정되었고 올해들의 비율이 올해 6월 초 이후에 0.9% 하락한 55.5%로 낮았다라고 보여집니다. 내용인 즉슨 시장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장밋빛 흐름을 예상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순 유입으로 시장의 건전성이 개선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지금부터 채굴량이 줄어들고 있고 2024년도부터 비트코인 반관기에 접어들면서 더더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부추길 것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 전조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하위 아트코인들도 순차적으로 핑퐁 핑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짚고 넘어가셔야 할 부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장되어 있는 10개 중에 9개가 시세 조정에 취약하다라는 결과 발표가 있었고, 결국 비트코인을 뺀 하위 알트코인들은 시세를 조정하고 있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 세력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시장의 상승은 불보도 뻔하게 나오겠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 끝까지 확인하셔야 지금 보유하신 코인들이 언제 어떻게 힘이 나올지 알 수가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상회하던 2021년 중후반 전까지는 국내 거래소의 코인 상장 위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대략적으로 50억에서 100억 사이 이게 이제 보증금 개념으로 들어가는 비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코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비용이 2억에서 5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개발 이후에 상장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요. 에어드랍 및 마케팅 비용을 포함하면 한 코인당 105에서 150억 정도 비용을 들이면 상장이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거래소 상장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최근 2년, 2년 사이에 비용을 투입하더라도 코인 상장 힘들지만 이 전에 나왔던 코인들은 이미 100억에서 150억 정도의 비용만 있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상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정말로 현실적으로 값어치를 갖고 있는 코인들일 것인가 이 부분 좀 생각해 보셔야겠죠. 자 최근에 루나사태 테라사태로 많은 분들께 피해를 끼친 건도영이 예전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시중 유통되는 99%의, 99%의 코인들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건도용은 코인 시장의 생태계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겠죠. 반대로 말하면, 결국 여러분들이 보여신 코인들은 누군가가 조종을 하고 있고, 돈을 벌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세력이라고 하는 누군가가 만들어가는 시장이기에, 이슈나 재료만으로 코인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눈치싸움처럼 자리와 흐름을 만들고 시장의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패턴과 흐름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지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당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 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타, 매수 타점도 다 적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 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 드렸기 때문에 3박자, 삼박자 모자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신 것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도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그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에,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1월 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폴리메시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들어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10월 19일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폴리메시 추천해 드려서 180원 이하로 제시해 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9월달에 룸네트워크, 10월달에 폴리메시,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폴리메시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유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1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1월 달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신 분들에게는 11월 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9월달에 룸네트워크, 10월달에 폴리메시 놓치신 분들은 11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 보내주셨고요240% 6천만원 그리고 20% 90만원 자 그리고 23% 5천만원 수익까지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차 마지막으로 1,200만원, 20% 1,200만원 수익으로 지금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 자 믿어지지 않는 높은 수익률도 여러분 한번 좀 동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우왕좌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무료천주로 여러분들 꼭큰 수익 달성하길 바라겠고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공개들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